안녕하세요. 과학멘토입니다. 생명과학에 의해 수능 3점 테스트 문제풀이 영상이에요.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다음은 아메바, 죽순, 고드름이죠. 아메바, 죽순 생명체고 고드름은 생명체가 아닌 거잖아. 문제를 보자고. 학생 A는 아메바는 자극에 대해 반응하죠. 생명체니까. 학생 B, 죽순과 고드름에서 모두 대사가 일어난다. 틀렸죠. 고드름은 생명체가 아닌 거잖아. 학생 C, 아메바와 죽순은 모두 세포로 되어 있죠. 생명체니까. 따라서 A와 C만 답이 되죠. 답은 3번이네요. 2번. 다음은 독감에 걸린 사람의 병원체 A를 이용한 실험 여부가 나와 있고요. 독감은 바이러스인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 그래서 일단 바이러스야. 그러면 읽어보시면 독감에 걸린 환자로부터 A를 분리하고 그 다음에 배양했죠. 배양했더니 자, 달을 보면 영양물질만 있는 곳에 배양하고 그 다음에 영양물질과 숙주세포가 동시에 있는 곳에 배양했지. 당연히 A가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영양물질과 숙주세포가 동시에 있어야지만이 뭐 그치, 증식할 거 아니겠냐는 거야. 그래서 뭐 그게 문제가 되겠죠. 바로 문제를 봅시다. 답을 봐요. 가는 바이러스가 맞고요. A는 기역과 니은과 디귿, A가 바이러스니까 단백질로 돼 있고 유전물질 가지고 있고 세포 분열을 하지 않죠. 숙주 내에서 하는 거지 자체적으로 하지 않는 거잖아. 두 가지만 맞는 거죠. 맞는 표현. 그 다음에 다에서는 대조 실험했죠. 그래서 맞는 표현이네. 따라서 기역과 니은과 디귿이 다 맞죠. 답은 5번입니다. 3번. 다음은 해면에 대한 자료가 나와 있고요. 뭐 읽어보시면 해면은 몸에 있는 구멍을 통해 물을 여과하면서 물속의 작은 플랑크톤을 소화한다고 나와 있죠. 그 다음에 대부분 고착 생활을 하는 해면 중 일부는 포식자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독성 물질을 가지고 있대. 문제를 보자고. 보기를. 자, 해면은 생명체니까 세포로 되는 게 맞고, 기역 과정은 소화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물질 대사가 맞고요. 디귿, 가랑이 벌레가 나뭇잎과 유사한 형태를 가져 포식자를 피하는 것은 니은 적응과 진화가 되겠죠. 보호하는 거니까, 독성물질 나타내는 거니까. 그래서 맞는 표현이다. 따라서 기역과 니은과 디귿이 다 맞아요. 답은 5번이네요.
4번. 다음은 어떤 과학자가 수행한 탐구인데 뭐 가설을 보게 되면 커피를 만들고 남은 찌꺼기를 이용해서 만든 액상 퇴비는 식물 종자의 발암에 도움이 된다고 이제 가설을 세웠죠. 탐구를 보게 되면 배양 접시 4개를 준비한 다음에 식물종을 A와 B를 넣고요. 1번과 2번은 A를 넣었고 3과 4는 B를 넣었네. 그 다음에 보충용액이 각각 기능이 뭐냐면 1%의 찌꺼기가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수돗물이네. 자, 결론을 보게 되면 일단은 도움이 된다고 했으니까 도움이 된다고 나와있죠. 그럼 1번과 2번을 비교하게 되면 발아한 종자 수를 보면 1번이 많죠. 3번과 4번에서 3번이 많은 거잖아. 그지? 그러면 기역이라는 게 커피 찌꺼기라는 이야기잖아. 기역이 커피 찌꺼기. 니은이 수돗물이 되겠네. 문제를 봐요. 기역은 1%의 커피 찌꺼기 맞고, 가는 지금 가설 설정인 거니까 잠정적인 결론이 맞는 거고요. 나에서 2와 3을 제외하고 2와 3을 제외하고 수행하면 수행이 잘못된 거죠. 왜냐하면 식물 종이 다른 거잖아. 그러니까 탐구가 잘못된 거다. 틀린 거다. 따라서 기역과 니은만 답이 됩니다. 답은 3번이네요. 5번. 다음은 어떤 학생이 수행한 탐구가 나와 있는데 읽어보시면 가, 창밖에 놓아둔 노란색 감자가 점점 초록색으로 바뀐대. 그 원인이 궁금한 거네. 나를 보면 가설이 되겠죠. 빛을 받으면 초록색으로 변할 것이라고 생각. 이게 가설이 되겠네. 그러면 이제 빛을 쬐고 빛을 안 쬐고 그 실험이 다가 되는 거고요. 결론은 2의 감자 색깔만 초록색으로 변했대. 2번은 빛을 차단하지 않은 거. 문제를 봅시다. 다에서 대조 실험이 됐고 빛의 차단 여부가 당연히 조작 변인이겠죠. 라의 결과, 그치, 결과가 가설을 지지하죠. 가설과 결과가 일치하니까. 따라서 기역과 니은과 디귿이 다 맞네. 답은 5번입니다. 6번. 다음은 과학의 탐구 방법 가와 나의 사례가 나와 있고 가와 나는 각각 귀납법이거나 연역법이거나. 읽어보면 침팬지 연구하는 거죠. 가가 과가 귀납법이고요. 관찰하는 거니까. 나가 플레밍의 곰팡이, 그죠? 페니실린 실험인 거니까 나가 연역법이겠죠.
자, 문제를 봐요. 가는 귀납법이 맞고, 나에서 기역이 뭐냐면 가설 설정이잖아. 그지? 그럼 가설은 실험을 통해 검증해야 되죠. 맞는 표현이고요. 디귿, 여러 과학자의 관찰을 통해 세포설, 그지? 세포설은 관찰한다는 거니까 당연히 귀납법을 이용해야 되겠지. 가가 맞는 표현이야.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죠. 답은 5번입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